이러려고 구십억 원의 다년 계약을 한 것이 아닐 텐데. 롯데자이언츠 투수 박세웅이 좀처럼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며 김태형 감독의 속을 타게 하고 있습니다. 박세웅은 지난 구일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해 사 이닝 동안 무려 십이 안타를 맞으면서 사사구 다섯 개 팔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리그 평균 자책점 꼴등으로 주저앉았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이 회 말 김상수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박세웅이 답답한 투구를 이어가자 김태형 감독이 직접 마운드에 방문해 박세웅과 이야기를 나눴고, 김태형 감독은 박세웅에게 똑바로 던져라라고 직구를 날렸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경기 초반 선발 투수가 흔들리는 경우에는 투수 코치가 마운드를 방문해 투수를 안정시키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김태형 감독은 확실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으로 보였습니다. 감독의 마운드 방문에 충격요법은 제대로 통하는 모양새였습니다. 박세웅은 이후 이어지는 만루 위기에서 오재일을 삼진, 황재균을 중견수 뜬공으로 묶으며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매듭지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효과였는데요. 박세웅은 삼 회에도 선두타자를 내보낸 뒤 배정대에게 적시타를 맞으면서 사 실점째를 기록했고, 사 회에는 김상수에게 안타, 오재일에게 볼넷을 내주며 만들어진 일, 이 루 위기에서 황재균에게 좌월 스리런 홈런까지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박세웅은 이닝을 쉽게 매듭짓지 못하며 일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김민혁과 배정대에게 연속 안타를 맞으면서 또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를 쌓았고, 조대현에게 좌전 적시타를 허용하면서 오히려 점수를 더 내주고 말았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십일 년차 박세웅에게 본인이 제일 답답했을 것이다. 본인은 승부를 들어간다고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되고 있었고 본인이 공만 던지면 되는데 이런 문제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 스스로 이겨내야 하지만 박세웅 정도 커리어가 있는 선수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며 극도로 화가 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박세웅은 올해 프로 데뷔 십일 차로 아직 이십 대의 나이지만 마냥 어린 선수가 아니며 이천십사 년 일 차 지명으로 케이티에 입단한 박세웅은 이천십오 년 초대형 트레이드를 통해 롯데로 이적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서른한 경기 백십사 이닝 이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육, 이천십육 년에는 스물일곱 경기 백삼십구 이닝 칠 승 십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칠육을 기록하면서 선발 수업을 이어간 박세웅은 이천십칠 년 스물여덟 경기 백칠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 십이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팔을 기록하며 수준급 선발 투수로 도약하며 롯데의 가을 야구를 이끌었습니다. 이후 박세웅은 팔꿈치 부상으로 수술대에 오르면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천이십 년 다시 풀타임 선발 투수로 나서며 스물여덟 경기 백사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팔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영을 남겼고 이천이십일 년 스물여덟 경기 백육십삼 이닝 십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팔을 마크하면서 사 년 만에 두 자릿수 승리를 따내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물여덟 경기 백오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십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팔구로 이 년 연속 십 승을 획득한 박세웅은 지난 시즌에는 스물일곱 경기 백오십사 이닝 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오를 기록하면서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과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로도 활약하면서 군 문제도 해결하면서 명실상부한 롯데의 토종 에이스로 거듭났습니다. 이 때문에 롯데는 지난 시즌에 앞서 박세웅과 오 년 총액 구십억 원의 장기 계약을 안겼고 미래를 보장받으며 당분간은 아무 걱정 없이 공만 잘 던지면 되는 상황이었지만 올해 박세웅은 확실한 커리어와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박세웅이 스물두 경기 백이십삼 이닝 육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사를 기록하고 있고 현재 리그에서 규정 이닝을 채운 스무 명의 투수 중 가장 높은 수치로 평균 자책점 부문에서 최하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도 김태형 감독은 부진에 허덕이고 있는 박세웅을 향해 주자를 신경 쓰지 말고 타자를 상대하라고 했다. 자꾸 주자만 나가면 주자를 신경 쓴다고 공을 어렵게 던지려고 한다. 점수를 준다고 생각하고 타자만 보고 던지라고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다. 너무 잘 던지려고 한다. 이제는 정말 진실의 방으로 부르고 싶다라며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안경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할 박세웅이 다음 등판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